애플의 최신 맥 미니는 애플 실리콘 엠포 칩을 탑재해 향상된 성능을 제공하지만 gaming 성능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. 최근 유튜브 채널 미스터 맥나이트 플러스는 M4 맥 미니에서 게임 데스 스트랜딩을 구동하는 성능 테스트를 진행한 후 그 결과를 공개했습니다. 테스트는 천팔십 피 해상도에서 매우 높음 설정으로 진행됐으며 애플의 MetalFX upscaling은 품질로 설정됐다고 합니다. 테스트 결과 M4 맥 미니는 초당 육십 프레임 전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데스 스트랜딩을 구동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게임 내 고화질 컷신이나 숲과 같은 복잡한 배경 환경을 표시할 때는 프레임 rate가 오십 초반대의 프레임으로 떨어지기도 했지만 게임 플레이에 큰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다만 프레임 변동폭이 클 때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 현상이 포착됐고 이유는 알 수 없으나 게임 내 그래픽 디테일은 매우 높음 수준으로 보기 어려운 텍스처였습니다. 긍정적인 부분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한 M4 맥 미니에서 데스 스트랜딩이 실제로 사용하는 램 용량은 팔 기가바이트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. 또 M4 맥 미니로 게임 플레이 시 발열 관리 시스템 덕분인지 안정적인 성능 유지가 가능했습니다. 테스트 결과 맥 미니의 외부 표면 온도가 삼십팔 점 일 도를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는 맥 미니가 M4 칩셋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이 테스트를 통해 애플 M4 칩셋이 고사양 그래픽 성능이 필요한 triple A 게임을 적당히 구동할 수 있음이 입증됐습니다. 이는 에이엠디의 내장 그래픽인 칠팔공 엠과 비슷하거나 약간 부족한 성능으로 추정됩니다. 이어 내년 맥오에스용으로 출시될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얼티밋 에디션은 ray tracing 및 프레임 생성 지원을 포함할 예정입니다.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벤치마크를 통해 애플 M4 칩셋의 gaming 성능이 명확하게 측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여기까지 아이티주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